Ayo, what's up? 내 이름은 휘타야. 우리 친구 모두 다 반가워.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의 힙합 선생님 저 바로 휘타예요. 오늘도 저 휘타와 함께 신나고 아주 즐거운 공룡송을 한번 배워볼까요? Let's go go go! Yeah! 우리 친구들 휘타가 랩을 쉽고 재밌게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저 휘타를 한번 따라해봐요. Say ho! Say ho, ho! Say ho, ho, ho! 좋아요. 지금처럼 신나고 즐거운 목소리로 크게 따라해보세요. 한국에서 발견된 세계 최고 큰 발자국. 옛날에 한국에서 하늘 날아다니던 공룡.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어때요 친구들? 재밌고 아주 신나죠? 오늘 불러본 공룡송의 주인공은 바로 하늘의 지배자 해남 이크누스예요. 해남 이크누스는 이 미터의 키에 십 미터의 길이의 익룡이에요. 부리가 길고 날개도 아주 길어요. 이 긴 날개로 하늘을 훨훨 날아다녔다고요. 친구들, 해남 이크누스는 우리나라에서 살던 공룡이에요. 전라남도 해남이라는 곳에서 발자국이 발견됐대요. 아시아에서 최초로 발견된 익룡 발자국이에요. 발자국이 발견됐을 때는 그동안 발견된 익룡 발자국 중에 가장 컸어요. 그래서 하늘의 지배자라는 별명을 붙여봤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송을 불러볼까요? 아, 아! 그 전에 해남이크누스 송을 더 재밌게 따라해 볼 수 있는 율동을 알려줄게요. 자, 먼저 양손의 검지를 쭉 펴서 하늘을 가르쳐 볼까요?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리고 하늘을 향해 찔러주세요. 하늘의 지배자. 좋아요. 그 다음에는 양팔을 활짝 벌려서 위아래로 우아하게 흔들며 날개짓을 표현해 주세요. 해남이크누스. 자, 연결해서 해보면요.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내가 진짜 해남 이크누스가 된 것처럼 율동해보면 더 재밌겠죠? 그럼 이번에는 율동도 함께하면서 다시 한번 해남이크누스 송을 불러볼까요? Here we go go go! Yeah!
에요. 한국에서 발견된 세계 최고 큰 발자국. 옛날에 한국에서 하늘 날아다니던 공룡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키는 이 미터, 키는 이 미터, 길이는 십 미터, 길이는 십 미터. 대한민국에서 살았었던 공룡 아주 큰 새. 뭐라고? 아주 큰 새. 물고기를 잡아먹는 육식공룡. 육식공룡. 그물 같은 입으로 물고기를 쉽게 잡지. 매우 긴 날개로 하늘을 훨훨 날아 말하자면 하늘의 지배자. 한 번 더 신나게 공룡을 배워볼까? One, two, three, four. 한국에서 발견된 세계 최고 큰 발자국. 옛날에 한국에서 하늘 날아다니던 공룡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 하늘의 지배자 해남이크누스.